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쇼스타 한창서입니다. 이제 뷰티의 신에서 해결의 신을 맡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.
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 저는 검증의 신 최은미고요.
안녕.
저희 항상 뷰티의 신은 매 방송 특별 게스트가 초청이 되잖아요.
그쵸?
씨제이에 이제 걸어다니는 미디어라고 할 수 있는 쇼핑 크리에이터 분들 모실게요. 어서 오세요.
일단 고민될 때가 바로 이에 이
면세 좀 사야 돼. 파리 갔더니 프랑스의 오리지널이야. 세럼이야. 너무 좋아. 맞습니다.
촉촉해. 예.
촉촉해. 추천한다. 이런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삼월에 사월에 미친 듯이 자외선 들어옵니다.
네. 음.
기에 올라옵니다. 난리가 나죠. 이런 모습 이상하죠? <laughs> 아니, 계속 여기서 웃고 있는 얘기를 너무 집중해 들어주니까 제가 계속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아.
한 방울, 김이 한 방울,
주름 한 방울에 그 위에 얹어주고 김이 있을 때 그 위에 한 방울 또 얹어주고 whitening, brightening이 동시에 돼요.
다크스팟 한 방울. 음.
그래서 우유빛깔의 세럼이라고도 얘기를 했고 바르시고 나면 향기부터가 기가 막혀요.
아, 네.
이 향기는 인공향이 한 방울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
저희 뷰티의 신 첫 방송이 꼬달리 radiance 세럼이었어요.
음.
그때 칠천 세트 가량 전체 완판됐었거든요.
이벤트가 너무 많아. <laughs> 고민 남기면 쿠폰 줘요. 당첨되면 케이크 줘요.
줘요.
궁금한 거 대화했더니 커피 줘요.
카페라떼.
자, 이러한 방식의 뷰티의 신, 제일 좋은 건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홈쇼핑 전체 유일한 프로그램이라는 거예요.
네.
일단은 아, 아 매진이에요.
선배님 이제 못 바꾼다.
그러니까 어, 이런 마음으로 즐겁게 내 거 취소하고 두 분 더 드릴까?
저 주세요.
아니, 아니 무슨 그건 공짜로 달라는 얘기잖아.
저 주세요. 아유,
<laughs> 여러분에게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세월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누군가한테 밀렸다고 하는 약간 자괴감이 있었을 때 더 빛나게 바꿔줄 수 있는 절정의 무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이 봄날, 여름날 얼굴을 들이밀고 화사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어, 아니 왜냐하면 한 끝났어요. 저희 방송 끝났어요. 매진이었어요, 매진. 매진. <laughs>